Cloud. 한국이 여기 있지.
아, 화장실! 잘 있어야 돼.
애들 데리고 혼자 한국 가기 5시간 전입니다. 노견이라 비행이 힘들까봐 렌즈는 안 데려가기로 했습니다. 6주 동안 못 볼 생각에 마음이 짠했습니다. 이분이 렌지를 봐주기로 했어요. 잘 부탁해요, 렌지 아빠.
션 어디 가고 있어요? 뭐 타고 가요?
비행기 비행기.
<laughs>
전날 온라인 체크인해서 짐만 붙이고 아빠랑 인사하고 보안검사 기다립니다. 마냥 신난 우리 아들입니다.
말할 수가 없네.
영유아 동반이라서 패스트트랙으로 갔는데도 꽤 기다렸다 검사를 받았어요.
이 보여?
저기.
어.
기동성을 높이기 위해 션과 짐을 유모차에 태우고 9개월 시아를 아기띠에 봤습니다. 가져온 간단한 점심이랑 먹을 음료를 주문했습니다.
엄마 커피, 션 엄청 큰 물. <laughs> 얘 어떻게 이렇게 큰 거 골랐어? 1리터, 1리터. 세상에.
우유 마시고 싶어.
응.
I love my mom.
<laughs>
I love Sean. I love my mom.
고마워요.
I love my both. Yeah.
한 봉다리 가져온 스낵이 일 다 했습니다. 먹고 먹고 또 먹는 아이들. 이때 안 갔으면 큰일 날 뻔한 화장실. 보잉 787-9 31열 자리 편도당 130불 더 주고 예약했습니다. 이만큼 여유 공간이 있어서요.
엄마, 작아지면 이거 먹어도 돼.
응? 응.
Cloud. <laughs>
응. 간식을 계속 먹고 있어. <laughs>
뭐, 누구가 뭐야?
이런 분들?
먹었어.
헤드폰 듣고 있는 거 아니고 쓰기만 한 겁니다. 안전벨트 사인이 꺼져야 스크린을 볼 수 있는 게 이 자리의 단점이었어요. 션은 점점 피곤해하고
시아 일어났다.
아기는 충전됐습니다.
엄마 왜 이거 좋아했어?
응?
비행기 탄 지 2시간 만에 화장실에 갈 수 있었습니다. 화장실 갈 때 이렇게 셋이 가야 했어요. 이제는 스크린도 볼 수 있습니다.
엄마, 한국이 여기 있지.
스낵은 애들 잘 먹는 걸로 많이 챙겨가길 추천드립니다. 먼저 나온 첫째 키즈밀을 더 많이 먹은 둘째입니다. 아기는 장난감보다 오빠의 헤드셋이 궁금합니다. 어른 식사도 나왔습니다. 션 테이블에 놓고 먹고 있어요. 시아는 잘 놀고 있네요. 31열은 시아가 답답하지 않고 잘 놀았어요. 바시넷을 하지 않은 건 시아가 제 무게 초과. 기내 기저귀 갈이대가 너무 작아서 팬티형 기저귀가 유용했습니다. 시아가 찡찡대서 30분 정도 아기띠 메고 서 있었어요. 첫째가 멀리 못 가게 해서 바로 앞에서 이렇게 승객들의 얼굴 보고 있자니 좀 민망하더군요. 그래도 두 손이 자유로우니 첫째를 돌봐줄 수 있었습니다.
<laughs>
션이 제 태블릿으로 볼 동안 시아는 스크린을 만지며 놉니다. 잠깐 제 자리에 앉혀주니 좋아하더라고요.
아야! 아야!
기내에서 받은 물병 가지고 한참을 놀았습니다. 웬만한 장난감보다 낫네요. 간식 없으면 힘들 뻔했을 장시간 비행. 요거트 과자 또 꺼냈네요. 지도를 보니 아직 캐나다를 못 벗어났어요. 빨리 바다 건너서 엄마 보고 싶다. 힘내려고 영양제 챙겨 먹었습니다. 좋아하는 영상 다운받아온 게 신의 한 수. 저는 아기띠 대신 이렇게 아기 이불을 잘 썼어요. 평소에도 꼭 안아주면 잘 자거든요. 션의 영화가 끝날 때쯤 깨어난 공주님의 재롱은
박수.
시아가 먹던 분유는 아닌데 부피 줄이려고 시밀락 액상 분유를 가져왔습니다.
In the dryer, around and around. What?
이게 뭐야?
아니, 추위도
말랑말랑한 촉감놀이 장난감입니다. 반응이 나쁘지 않았어요. 지인이 주셔서 이렇게 돌리는 장난감을 가져갔는데 시아가 한참 놀더라고요. 시우만 고마워요.
김. <laughs> 귀여워.
귀여워서 다시 한번!
마리오 같아.
쓰레기는 모았다가 기회 될 때 버렸습니다.
오케이.
강아지 똥봉지가 유용했어요. 31번 열이어서 가능했던 아이들의 스트레칭 타임. 션은 안 먹었고 제 거는 참치랩. 안 되는 거 알지만 잠시 시아를 내려놓고 먹었습니다. 쪼그리고 잠든 션. 귀찮은지 싫다고 해서 가져온 튜브형 발받침 제가 했습니다. 덕분에 저도 좀 잤습니다. 아기하는 상태로 1시간 반 정도? 자리가 불편했는지 션이 다시 일어나서 토이스토리를 봅니다. 조금 보다가 다시 자고 다시 깨기를 반복했어요.
아이고, 아이고.
세 번째 식사도 손도 못 댔습니다. 맛있어 보이는데 말이죠. 제 건 당면이 들어간 정말 맛없는 불고기였어요. 그냥 기운 내려고 먹었습니다. 아이고, 내릴 때 되니까 정신없이 자네요.
한국 도착했대. 이걸 어떡하냐? 어떡해. 유모차 기다리고 있어요 해.
유모차 기다리고 있어요.
유모차도 잘 전달받았고 영유아 동반이라서 승무원들이 가는 트랙에서 초고속 입국 심사를 마쳤습니다.
한국에 왔다. <laughs> 또 떨어진다. 또. 어? <laughs> 와, 화장실. <laughs> 와, 화장실 좋다. <laughs>
이거
우와. 오.
오.
불편했던 기내에 있다 보니 모든 게 좋아 보입니다.
I think I see it.
어디?
Over there, I see it. That's our carrier.
오. <laughs>
시아는 분유 또 한 병.
가자.
짐 하나 밀어주는 4살 션. 많이 컸네 우리 아들.
할머니 안녕하세요. <laughs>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이. <laughs> 자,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해야지. <laughs>
시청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